고무줄 몇 개는 졌던데. 로딩. 몰랐는데 오늘 근로자의 날이라고 하더라고요. 나도 근로자인데 참 출근합니다. 오늘도 식단 한번 먹어볼 거고, 내일까지만 로딩하면은 벌써 무대네요. 토요일날 오전 열 시 반 무대인데 메이크업 일곱 시 반 예약이라 한 여섯 시엔 일어나야 돼요. 이십오 년도 시즌도 벌써 마지막이 다가오네요. 첫 단추를 잘 꿰서 느낌이나 기분도 좋은데 마지막도 진짜 마무리 잘해서 좋은 성적 가져올 수 있으면 좋겠네요. 저기 프로카드 딴 거. 지금 아침 열 시고요. 지금부터 해서 첫 끼 먹고 마지막 끝까지 끼니 마지막 다 챙겨 먹는 것까지 한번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보고. 아, 이게 영상을 제가 이런 걸 안 해봐서 어렵더라고요. 뭔가 되게 영상 찍으시는 분들이 대단하다는 걸 이번에 진짜 많이 느꼈습니다. 일단은 어, 오늘 아침 공복 체중은 칠십구 점 팔 킬로그램 이렇게 나왔고, 어, 어제 공복 체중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로딩을 어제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넣은 것 같은데 탄수화물을 오늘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체중 보니까 오늘 좀 더 넣고 또 내일이랑 오늘 밤에 몸 상태나 체크해보고 또 내일 로딩량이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또 바뀔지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로딩 첫 번째 식사 하겠습니다.
소고기랑 떡 그리고 딸기찜 이렇게 먹을 겁니다. 아, 이 시간이 제일 좋아요. 음, 다음 떡. 음, 음, 아, 진짜 맛있어. 원래도 떡을 엄청 좋아하는데 원래 슴슴한 거. 그래서 로딩 때 이 떡 먹는 게 진짜 행복입니다. 음. 아, 이 두 번째 끼니 먹고 씻고 태닝하러 좀 가보겠습니다. 계량하는 것도 진짜 일이에요, 일. 두 번째 끼니는 소고기랑 밥, 그리고 소금 이렇게 해서 먹을 겁니다. 잘 먹겠습니다. 벌써 다 먹었어요.
씻고 태닝 갔다가 바로 출근해볼게요. 쳇바퀴 굴러가는 삶이다. 아, 남들 쉬지? 하, 저만 힘내겠습니다. 그냥 뛰어가겠습니다. 하, 집 가서 영상 끄셨어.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센터 도착했고요. 어, 수업하면서 밥 먹는 거랑 이런 거를 찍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좀 바빠가지고 정신없어서 찍을 수 있으면 영상을 중간중간 계속 남길 거고, 못 남기게 되면은 퇴근하고 나서 또 영상 켜서 퇴근하고 집에서 또 일과 마무리하는 것까지 한번 남겨볼게요. 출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퇴근했습니다. 내일은 수업이 한 점심쯤에 몇 개만 하고 그리고 나서 조금 쉬려고 합니다. 하, 퇴근하고 집에 왔습니다. 씻고 이제 밥 먹어야 돼요. 마지막 끼니. 하, 마지막 끼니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먹고 소고기 좀 만들어 놓고 잘게요.
맨날 똑같은 삶인데 지겹지가 않아. 재밌어. 이렇게 마지막 식사 끝. 다시 돌아온 쿠킹쇼. 소고기 식단 만들고 한번 자겠습니다. 어우 씨. 음. 갈비찜 같아. 오케이. 닫아놓고 도시락 사이까지 끝났어요. 아, 힘들어.
오늘 이렇게 하루 마무리 됐습니다. 진짜 고생 많으셨고, 아, 이제 진짜 이젠 열두 시 넘어서 금요일인데 하루 남았네요. 무대까지. 그것도 오전 무대라 재밌을 것 같아요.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서 떨리거나 뭐 아쉬운 점이 있거나 이런 건 하나도 없고요. 부족할 수밖에 없고 이 종목을 도전한 게 올해가 처음이니까 그래도 종목에 맞게 잘 준비했는지 시험 보는 거라고 생각하고 또 부족한 부분들은 내년에 채워서 더 좋은 모습으로 발전한 모습으로 다시 무대에 오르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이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일도 하루 종일 또 먹고 자고 일하고 하는 모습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바이.